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펌프입니다. 이제부터는 비트박스를 할 건데요. 예, 단계별 비트박스가 있습니다. 자, 총 단계는 4단계고요. 예, 보너스가 하나 있습니다만. 근데 그 보너스가 징징이 발소리라고? 예, 보통 사람들도 연습하면 거의 다 낼 수 있는 겁니다. 예, 일단 1단계. 이건 다 할 수 있을 거예요. 2단계. 3단계. 4단계. 5단계까지 하면 이렇게 병이 필요한데요. 예, 해보겠습니다. 자, 보너스 단계죠. 네, 징징이 발소리 한번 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그 스폰지밥 보시면 징징이 발소리 진짜 이래요. 네, 그럼 이상 스펌프였습니다.